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어? 대각선 아니네? 맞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뭐야? 뭐야? 야, 자기가 자기 넥서스 깨고 나갔어. 개웃기네. 이게 재미는 있는데 부작용이 너무 심각하다. 재미는 있는데 부작용이 너무 심각하다. 자, 이번에는 알라라크 대 보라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저 사람도 자기 본진 때리진 않겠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일단은 대각선인 거 알겠으니까 평범하게 인구 모아서 갈게요.
주 목표가 감지되었습니다. 파괴하십시오.
아니, 이거 맞춤형 쿨 기다렸다 갈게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때까지는 평범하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머리로 출발해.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암흑탑 지었네? 암흑탑을 이렇게 멀리다 지었어. 헐? 헐? 헐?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니야, 이렇게 하면 때릴 수 있지롱. 오, 발상은 참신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프로브 하나 숨겨놓자. 최대한 다 깨가지고 타격을 줘야 돼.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해.
미래를 바라보면 지는 거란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오, 아무기사 나왔어요? 아무기사 나왔냐?
적이 우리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건물에 내가, 네 건물이 말지 내 건물이 말지 한번 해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
멀티 지어놨지롱.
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라. 그림자.
깔깔깔깔깔 깔깔깔깔깔. 난 알라라크 살아나지롱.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뭐야 이거? 뭐야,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 pylon 때문에 엘리가 안 되는구나.
내 동족이 너보다 잘 싸운.
<laughs> 아, 이거 완전 웃기긴 하네 진짜. 다른 캐릭터로 해볼까? 노바로 재도전. 레이너로 1승 챙기고 오셨어요? 잘했어. 아니야, 자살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해보고 올게요. 자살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해보고 올게. 든, 두, 두, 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주 목표가 감지되었습니다. 파괴하십시오.